첫인상 투표 누가 했어? 이랬거든? 근데 갑자기 나라는 거야.
야, 여명이한테 그걸 말해?
어떻게 그걸 왜 하필 또 여명이가 들어?
그니까 여명은 지금 여명의 마음을 모르는구나.
여명이 표정 안 좋다.
응.
정모 씨가 저한테만 알려주신 건 것 같더라고요.
그래, 내가 말했잖아. 함부로 저런 말 하고 다니면 안 된다니까.
와,
항상 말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기가 실수했는데 바로 이 상황을 사과하러 온 거는 나쁘지 않았네.
응.
와, 이 상황에 편지를 줘?
하나를 머무르고 있는.
나한테?
오, 오, <laughs>
우와.
지금 이 얘기를 듣고도 내 마음 직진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지?
어, 그래, 타이밍이.
대박!
아니, 정목, 정목 얘 이거 솔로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따 그랬지. 어.
<laughs> 진짜.
백 퍼센트 아니야. 경험 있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하는데?
스팟데이트에서
되게 이쁘게 하고
어, 뭐야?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아니 아까
플러팅을
들어가자. 안 돼. 복도 그렇고.
어딜 들어가?
방으로?
응?
방으로? 단둘이 방으로 가자는 거야? 우리 방으로?
요,
아야.
그러니까 그래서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어디가 임마?
깜깜해, 깜깜해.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오,
귀여워.
쟤 모태 아니야.
그래, 아니야.
아니야.
쟤 아니야. 쟤는 와.
아니야, 저거 아니야.
여명.
뭐야? 뭐 연습하고 있나?
어, 연습하는 거야?
아, 저거 연습한 거야?
아, 진짜 귀엽네.
여명, 여명, 여명.
아, 너무 귀여워.
어떤 거야? 너무 귀엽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와, 아, 재밌어지네.
우와.
야, 이거 진짜 심란하다.
얘기 못 할 것 같아.
하, 진짜 어렵긴 하다.
나도 얘기 못할 것 같아.
음.
그냥,
나도.
아, 근데 여기 너무 덥다.
들어갈 때까지.
아,
정목만 기다려. 다른 애들 간 거야?
아니, 정목은,
개념이 달라요.
이미 센스가 탑재되어 있어.
오, 여기 남자 중에서 정목만 센스가 있는 것
응.
언니 포토카드 한 장 챙겨서 좀 나오래.
같아.
남술이 선택하는 데이트 매치.
남소리 선택하는 거래.
아이고. <laughs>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그거야.
아, 상우 좋아. <laughs> 걔 재밌어. 재밌어.
누, 누가 안 받았죠?
아, 왜 그렇게 말해?
어떡해.
누가 안 받았냐고?
아이고, 앞에 지연도 있는데.
아, 야, 그거 안 받은 사람 이런 느낌 나잖아.
아, 아이고.
그래.
아, 이거 좀 상처인데.
근데 그거를 왜 내 사람 면전 앞에서 하냐고.
저건 실례긴 해, 진짜로.
지금 멘탈 정리 필요한 거 정말 오늘 내가 너무 무너져서 힘들다. 이럴 줄 몰랐는데.
아, 근데 재현이 너무 큰 실수를 해가지고.
너무 커.
그러니까.
근데 그 전날
이 대 이 대.
뭐, 뭐.
바로 지연이 실수해도 된다.
응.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이랬는데 어떻게 그 다음날 바로 이런 대형 사고를 쳐버리냐고.
그 사이로 머리를 넣고 나와봐.
네, 네, 네.
그렇지. 아, 그치.
아, 좋았어, 좋았어.
지금 지수가 하려고 했어.
어.
약간의 터치도 싫은 거야.
야, 승리.
아, 승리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어, 잘한다, 잘한다.
멋있어. 계속 건드네요.
어, 계속 도발하네.
아, 난 저런 거 좀 별로야.
아,
아, 왜 맞대응해.
어.
하지 마.
알아?
갑자기 배틀을 한다고 이걸로?
승부욕이 있네.
어, 야, 너네 내 뭐 하는데?
뭐야, 뭐야?
전쟁 시작이다. 전쟁 시작이야.
시음이야, 시음. 승부욕 붙어가지고, 아니, 피, 쓸데없는 승부욕이.
그래. 쓸데없는 승부욕.
지금 이게 무슨 짓이지? 나만 승리 씨랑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가?
그래. 대화할 시간도 부족한데.
그 경쟁을 술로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요. 더 많이 말을 걸고 더 많이 챙겨주고 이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맞아, 맞아,
음.
사실 승부욕이
맞아.
그걸로 이제 승부욕이 붙어야지.
강하면
내가 이 여자를 대- 잘 대해주고 있으면 반대쪽에서 얼마나 질투도 나고.
그래, 내가 더 잘해. 그래.
그래, 한마디라도 더 해야지.
그게 뭐.
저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큰일 났다. 아, 데이트를 이렇게 보낸다고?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재밌었지 않아?
아이, 뭐, 뭐가
아니, 뭐가 재밌어 지금. 뭘 <laughs> 질문을.
아, 승리 혼자 재밌었어.
아,
한심한 짓거리예요. 진짜 한심한.
말 진짜 잘한다.
좀 잔인해 보일까봐 하는 건가?
한심한.
상호가 어떤 마음인지 아니까 그냥 먼저 밀어내고 이제 딱.
음, 그러면은 나의 시선을 뺏어가지고 왜 상호를 쓰러뜨리냐고.
그러니까 이제 표현이 달랐던 거지. 내가 잘못했네 그러면.
아니고, 아니 근데 싫었다는 건 아니고 그냥 좀.
아, 풀렸,
뭔 말인지 알겠어.
풀렸다. 말하고 인정하니까 풀렸다.
빠른 인정 너무 좋죠?
잘했어.
역시 승리는 내 스타일이야.
어, 여기도 풀렸다. 여기도 풀렸다. 아니, 너무 빨리 풀어졌어.
아, 그래. 난 아니야.
저거는 다음에 또 그래. 지수가 일단 말한 것도 잘한 것 같고, 승리도 뭐 거기서 아, 실수했다, 잘못했다, 그러지 말아야겠다. 그 지민이랑 똑같은 거야. 안 그럴게.
왜 지민을 여기다 그려드려? 지민은 빼고 얘기해.
똑같잖아. 안 그럴게.
아니야. 무슨 말이 하고 싶은
미안, 미안. 밥 먹.
아, 이, 이 밥상 말고.
걸까?
질문이 뭐야, 상우야?
음.
나 뭔 얘기하려 했지, 그래서? 하여튼 그랬어. 뭔 말은 이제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
아, 상호 왜 이렇게 웃겨?
대집 상이 편하긴 하겠지, 그래도.
응?
어?
너무 이게 현실적인 얘기가 많아.
어?
어? 네.
너 매일 만날 수밖에 없잖아.
어?
애들 애 좋다며요.
어?
바로 바로 좀
아, 상호 진짜 웃기네.
질문인지 아니면 혼자 하는 말인지.
아, 상호.
말이 안 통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못 알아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역이 안 되는 거예요.
통역이 아예 안 되는.
네.
아, 저, 아니야.
와,
상상을 못해.
우와.
에스코트.
어?
어, 예.
쟨 진짜
야.
다른 커플 아니, 둘은 이미 너무 커플 같아.
뭐 깔 게 없어. 완벽해. 그래, 완벽해.
이게 정목님이 뒷자리 에어컨을 되게 섬세하게 조절해
야.
아니에요.
주시더라고요.
아, 무술 아니야.
아, 그래, 아니.
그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내가 미안해.
못 쳐도 돼. 내가 다음에 칠게.
어, 아, 이런 거 좋아.
아, 데이트에 흠이 없다, 흠이 없어.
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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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 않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좋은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 좋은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승부였습니다.
저희 드디어 고기를 먹네.
이긴 것 같지 않지. 그리고 더, 어, 더블 데이트 하는데 그 실제로 커플들도 더 꽁냥꽁냥한 쪽이 이긴 거야.
기분 이미 졌어. 막. 어.
자, 먹어볼까?
아, 하필 정명이 딱 시야에.
아이고. 아,
아.
정목 씨랑 대화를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으니까.
아, 여명 자꾸 짝사랑하네.
음.
어떡하냐.
아, 그냥 슬쩍슬쩍 정목 씨를 쳐다
몇 명한테 기회가 아예 안 오네. 아, 근데 정목은 안 봐. 하, 상대방이 저기 있는데.
그냥 뭔가 모르는 게 약이다 이런 느낌.
모르겠어. 음.
뭔지 알겠어?
어떡해.
근데
아,
너무 속상해.
제 현재 호감도 일 순위는 정목 씨입니다.
아, 진짜 제대로 꽂혔구나.
아니, 변함은 없었고.
흰색이 엄청 잘 어울린다.
아, 그래? 고마워.
왜 신경 썼어?
오늘 그냥 예쁘고 싶었어. 응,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날이고.
하, 대화하는 거 봐.
한 좀 예뻐 보이고 싶었어.
미도의 저런
유도했잖아, 유도.
어,
깨발랄한 것을 정목인 좋아해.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머리띠부터.
음.
음.
감사합니다.
크긴 크네. 좀 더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몸이 먼저 반응하잖아. 저거지, 저거지.
몰라. 아, 했을 때 좀 크다 생각했는데.
여자는 공주님 모시듯이 해야 돼.
너도 공주님 모시듯 좀 해봐.
아니, 난 우리 집에 장군님이 있어가지고.
응.
제일 좋아하는 영화 오만과 편견이래.
책 읽은 거?
응.
다이어리?
얘기했나 내가?
아니, 보고 왔지 아침에.
와.
오 분 뒷방?
저 보고 왔다는 것도
아.
야, 이거
어필을 해버리네.
어.
친구는
아니, 저거를 또 다이어리를 봤다 이게 아니라 바로 그냥 좋아하는 영화 오만과 편견이랬지.
와. 응. 나 심쿵했어.
아,
오빠가 왜? 아니 왜 오빠끼리 왜 그래?
아니 쟤 정목이 정체가 뭐야?
아니. 재밌어?
어? 무섭다.
어?
<laughs>
약간 무서워.
뭐라고?
무서워.
약간 익숙해진 것 같아.
어. 진짜? 어?
<laughs> 겁난다고는 말 못하고.
무서워 무서워하다가 크게 얘기하라. 내가 볼 때 지금 재미 붙였어.
아니야, 겁먹었어.
아니, 지금
표정이.
태연아, 저 저거 타다 죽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선글라스 안에 표정이 보여.
아유, 어떡하냐.
지연이 그래도 이야기할 타이밍을 주는 것 같은데.
경치가 나 나중에 여기 사, 사진 찍자.
어, 갑자기?
다 타고.
아휴, 어떡하냐.
음.
아, 어떻게 응원은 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는 아까 그 데이트 이렇게 선택할 때 난 좀, 좀 그랬어.
아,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나 너무 민망했어. <laughs> 이런 말 하는 거 힘들어? <laughs> 아니야? 그냥 너무 힘들어 보여 지금.
오히려 좀 서운한 걸 다 말해준 게 내가 좀 반성, 반성하는 부분도 생기고 고쳐나가야겠다는 어떤
어, 혼내는 게 아니야.
어, 아, 알아. 안, 안 돼.
<laughs>
펀칭머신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얘기를 나눴어야 됐는데 지현이 형한테 뭔가 그런 말을 먼저 꺼내게 만든 부분에 있어서 죄송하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아우, 안쓰러워.
저녁에
말해. 뭔가 말하고 싶은 게 가득 있는데.
우삼, 우삼겹 하는 거, 우삼겹 하는 거 아니었어? 우삼, 우삼.
화가 났어요.
그러니까 자기 진짜 말을 못하고 있잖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저한테 궁금한 게 이상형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게 아니라 오늘 밤 뭐 할 때 요리, 요리사도 아니고
음, 그치, 그것도 있지. 아, 아예 그런 질문 아예 못하는 것 같아.
나 여기 셰프인가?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
음.
여긴 이제 더 안 되겠다.
음.
거리를 두는 말을 하면서 막연하게 회피를 하려 했던, 하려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정리할 것 같아.
재윤도 마음 없어 보이고 재윤도 힘들어 보여.
제대로 망친 것 같아.
제대로. 왜?
그러니까 이 상대방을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또 저렇게 한다는 게.
어, 아니요.
울어? 울어?
아,
잉, 너무 착해서 그래, 재윤아.
아 진짜 미치겠다.
회피한 부분이 너무 창피하고 미안해서 계속 눈물이 흐르더라.
음,
아, 진짜 마음이 너무 따뜻해. 진짜 미치겠다.
아유, 마음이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저 재윤의 마음이 저런 거 아니란 걸 내가 막 지연한테 말해주고 싶어. 아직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전달하는 게 되게 서툰 사람이라서.
음, 울어서.
선글라스를 꼭 써야겠어.
어? 아이,
울어가지고.
귀여워. 아, 진짜 미치겠다.
눈 붓는 건 보여주고 싶지 않고.
계속
계속 우나 봐. 아, 나도 눈물 나.
어, 미쳐 슬퍼서.
아, 뭐 저렇게까지 울어, 이 바보야.
그냥 너가 제일 끌렸어.
음.
응.
오.
그냥 내가 너한테 <laughs>
아, 이거 흐뭇하네.
이- 이렇게 호감이 생겼는데
떨리나 봐.
어렵, 어렵다.
그냥 난 너야.